8월 14일 금요일 로마서 9장 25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구약의 예를 들어 당신의 백성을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을 불러 당신의 백성으로 사랑하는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가 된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보여주지요. 구원과 회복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지 사람들이 가진 조건이나 행위를 따라서 되지 않습니다. 바울은 호세아의 말씀을 인용해 이 진리를 또한 증명합니다. 오늘 본문 25절, 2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호세아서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받지 못한 자를 사랑받는 자라 부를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그들에게 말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릴 것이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구약의 이스라엘은 구속의 목적을 이루는 일에 철저히 실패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조금 더 드러낼 수 없을 만큼 그 공동체가 철저히 부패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존재 목적이 사라진 그 공동체를 이방 중에 뿔뿔이 흩어버리셨습니다. 이로써 민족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라 모형 역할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의 예언대로 이제는 그분 백성이 아닌 유대인과 애초에 그분 백성이 아니었던 이방인 중에서 당신의 백성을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0절의 말씀처럼 긍휼을 얻지 못했던 자들로 다시 긍휼을 얻게 하셨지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원형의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역사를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편협한 분으로 혹은 불의한 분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자를 백성으로 부르시고 사랑받지 못하던 자를 사랑받는 자로 부르신 은혜에 깊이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하지요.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도 예언하셨습니다. 27절, 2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선택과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듯이 하나님이 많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 일부만 남기시고 구원하시는 것은 그분의 긍휼에 달려 있습니다. 구원이 민족 단위로 결정되었다면 유대인 중에서는 아무도 구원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소멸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의 예언대로 유대 민족 중에 소수의 유대인을 구별하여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그들이 끝내 배교하지 않도록 보존하셨습니다. 그렇게 남은 자들로 구원을 얻게 하셨지요. 그리고 남은 유대인들을 통해 하나님 백성 공동체가 계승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 내용이 이렇습니다. 29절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긍휼이 없다면 하나님 백성 공동체조차도 소돔과 고모라처럼 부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을 오래 참아 관용하셨고 이방인에게 긍휼을 베풀어 영광의 부요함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결정이 전혀 부당하지 않다는 것은 그들의 삶으로 확인됩니다. 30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아멘. 이방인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이유는 그들이 이스라엘보다 선하게 행하고 의를 따랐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타락했던 이방인은 거저 베푸신 하나님의 의를 믿고 영접했지요. 하나님을 믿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고작 이방인보다 나은 정도의 자기 의로 열심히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이 요구하신 의로움에 이룰 줄로 생각했던 것이지요. 누더기 같은 자기 의를 붙든 죄악 때문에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이사야 8장 13절부터 15절의 말씀처럼 예언대로 의의 법이 유대인에게는 걸리는 돌이 되었던 것이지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느냐 아니면 율법을 통해 자신의 행위에 근거한 의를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은 달라집니다. 행위를 의지하는 사람은 돌에 부딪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의 실패와 함께 이방인을 통한 성취도 예언하셨습니다. 33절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은 구원의 반석을 시온에 두셨습니다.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구원의 반석에 가까이 있었지요. 그런데 유대인은 하나님이 두신 구원의 반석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의 압제에서 구원하고 경제적 풍요를 가져올 메시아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 대신 그들이 꿈꾸는 유대 왕국을 고집했습니다. 그래서 초라한 예수님의 출생과 출신이 그들에게 부딪혔습니다. 힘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죽음은 그들에게 심각하게 거리꼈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다는 예수님의 주장을 비롯한 그분의 교훈 전체가 무척 거리꼈습니다. 그들에게 구원의 반석 예수님은 초지일관 부딪히고 거치는 걸림돌이었습니다. 자기 뜻을 고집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 부끄러운 결과지요. 유대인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진 것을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확인했듯이 기록된 율법이 그들을 정죄합니다. 많은 유대인이 모세의 오경을 달달 외웠지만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반석을 그들 중에 두셨어도 진심으로 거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원을 막으셔서 구원 못 얻은 것이 아니지요. 건전한 교회에 소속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반석이 그들 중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외적 조건이 사람을 자동으로 구원하지는 못합니다. 구약의 하나님 백성 공동체인 이스라엘의 배교는 신약의 하나님 백성 공동체인 교회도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배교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교회에 출석한다고 해서 자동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태도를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반석으로 영접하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그분을 계속 부딪히는 돌로 대하는 성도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와 어떤 관계에 있느냐가 구원을 결정합니다. 구원의 반석에 대한 태도는 자기의 정체를 반영한 것일 수 있습니다. 긍휼을 입은 성도는 그분과 그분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러나 긍휼을 입지 못하는 자는 계속 그분과 그분의 교훈에 부딪히다가 멸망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경외함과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긍휼에 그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하여 분명하고 명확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가지고 내 자신을 들여다보니 나의 일생은 누군가에게 걸림돌이었을까, 디딤돌이었을까를 묵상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공동체에게, 인류에게 디딤돌이 되어주셨던 것처럼 나 또한 예수님을 닮아 디딤돌이 되겠노라고 결심하고 결단했지만 삶이 힘들고 어렵다는 이유로, 억울하다는 이유로 누군가의 걸림돌이 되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말씀 앞에, 주님 앞에 회개하길 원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내 인생의 방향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그래서 예수님처럼 디딤돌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위하는 중보자의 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내가 비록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 구령의 열정, 한 영혼에 대한 열정, 그것 하나만 갖고도 충분히 내 이웃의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까지 민족을 위하여, 열방을 위하여 기도하는 한 사람, 이 땅에 육신의 고통으로 지쳐있고 낭망하고 있는 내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를 위하여 기도하는 중보의 한 사람, 그렇게 끝까지 기도로 응원하며 기도로 함께하는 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조금 가진 것이 있다면 그들을 위하여 기꺼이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축복의 통로의 한 사람을 살겠노라고 다시금 말씀 앞에 결단하고 결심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노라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저의 삶, 저의 모습, 저의 태도, 저의 마음으로는 어렵사오니 성령이여 도와주옵소서. 성령이여 불처럼 바람처럼 임하여 주옵소서. 내 말 한마디가, 내 호흡 하나가 누군가에게 생기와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성령의 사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주님처럼 누군가의 디딤돌이 되는 인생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내 삶이 누군가의 축복과 구원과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 앞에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뜨거운 심령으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함께 기도하는 가정과 삶터와 일터와 공동체의 형제와 자매와 내 사랑하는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